자, 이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하고, 응?
네.
실패. 요 그래프하고 똥 만나는 애 있어 없어? 공통으로 만나는 접선.
있어.
그걸 뭐라 그래?
공통접선의 방정식.
그렇지.
응.
공통접선 방정식. 그 식을 구해보자는 얘기야. 응?
네.
접한다 그러면 무슨 별식?
파, 음, 판별식.
판별식. 얘랑 얘랑도 연립해야겠지.
네.
그럼 스마트하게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
있,
그래서 티원이 영이 되겠지.
네.
그 다음에 티투도 영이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왜? 접하니까 판별식이 영이잖아. 그럼 연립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사비를 구하면 마이너스 에이제곱이지.
네.
그럼 여기다 넣어. 그럼 에이제곱이 지워져 안 지워져?
지워져.
그 다음 팔 에이 플러스 이게 나오지.
네.
그러니까 a가 얼마 나와?
이.
B는 마일. 그러니까 이 직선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.